시어머니를 때린 며느리. 아니 세상에, 며느리가 저를, 자고 있는 저를 때렸다니까요. 그것도 손바닥으로요. 이렇게 다. 그날 밤이었어요. 며느리랑 저녁 먹고 TV 보다가 내가 소파에서 깜빡 잠이 들었거든요. 근데 눈 떠보니까 며느리가 저를 내려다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더니 갑자기 제 이마를 탁 때리더라고요. 전 순간 얘가 나한테 무슨 감정이 있나 심장이 벌렁벌렁 뛰고 온몸에 소름이 쫙 끼쳤어요. 그래서 바로 앉아서 물었죠. 너 왜 나 때렸어? 며느리가요 눈이 동그래져서 이러는 거예요.
어머님 코 고시길래 숨 안 쉬시는 줄 알고요. 혹시 돌아가신 줄 알았어요.
아니 그래서 나 살펴보려고 콧구멍 막았다가 안 움직이니까 탁 때려본 거래요. 그날 이후로요 자는 척도 못해요. 또 맞을까봐 크크. 며느리 아주 효녀 맞습니다. 살아있는지 매일매일 체크해주는 효녀. 코 안 골면 맞을 수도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크크. 행복한 가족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니 며느리가 저보고
어머님 그건 드시면 안 돼요.
하면서 제 밥그릇을 확 치우는 거예요. 그날 이후로 전 밥을 눈치 보고 먹습니다. 그날은 제가 좋아하는 갈비찜에 잡채에 된장찌개까지 싹 다 차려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주 맛있게 딱 한 입 뜨려는 순간,
어머님 그건 절대 드시면 안 돼요.
아니 며느리가 달려와서는 제 숟가락을 뺐더니 밥그릇을 싹 들고 부엌으로 사라지는 거예요. 순간 너무 당황해서 내가 뭘 잘못했나, 혹시 저 갈비찜 사돈 드릴 건가, 온갖 생각이 다 드는 거예요. 그랬더니 며느리가 다시 오더니 이러더라고요.
어머님 그거 어제 거예요. 버리려고 꺼내놓은 거예요. 아버님이 술 안주 하신다고 꺼내놓으시고 취하셔서 그냥 주무시는 바람에 상했어요.
이놈의 영감탱이가 날 암살하려고 크크. 며느리한테 고맙다고 해야 되는 건데 미안해지네요. 며느리는 음식 앞에서는 검사관이에요. 덕분에 저는 지금도 위장병 없이 건강합니다. 며느리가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며느리가 저보고
손대지 마세요.
라고 했어요. 아니 손주 한번 안아보려는데 며느리가 갑자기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손대지 마세요.
그날 아침이었어요. 손주가 제 앞으로 꼬물꼬물 기어오는데 어휴 얼마나 귀엽던지 딱 안아보려고 손을 뻗었는데 며느리가 갑자기 뒤에서
어머님, 안 돼요. 손대지 마세요.
그 순간 너무 충격이었어요. 나 왕따 당하나? 며느리가 혹시 나를 불편해하는 걸까? 아니면 손주 다칠까봐 그러나? 한참을 아무 말도 못했어요. 아들한테 말해야 하나, 집에 와도 되는 건가? 그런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어머님, 아니요, 아니요. 그런 뜻이 아니고요. 애가 지금 감기에 콧물이 많아요. 혹시라도 어머님 옮으실까 봐요. 어머님 요즘 면역력 많이 약해지셨다고 하셨잖아요.
알고 보니까 며느리가 나한테 너무 고마워서 나 아플까 봐 손주도 못 만지게 했던 거였어요. 크크. 며느리요. 장난도 많고 가끔 놀라긴 해도 그 속마음을 알고 나면 엄청 여리고 기특한 구석이 많아요. 며느리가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며느리가 제 모든 걸 가져갔습니다. 살기 힘드네요. 이상하네요. 분명 식탁 위에 뒀거든요. 그런데 휴대폰이 없어졌어요. 현관도 뒤졌고 내 방도 봤고 도대체 어딨는 거지?
아, 이거 어떻게 하지? 그냥 해보지 뭐.
뭐야? 저거 내 핸드폰 같은데 지금 뭘 하려는 거지? 그건 내 핸드폰 아니니?
아, 어머님 그게 제가 좀 써봤어요.
몰래? 한마디 말도 없이? 요즘은 남의 물건 마음대로 가져가는 게 유행이니?
죄송해요. 절대 그런 뜻은 아니었어요. 사실 어머님 요즘 우울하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게임 하나 깔아드렸어요.
아, 그랬구나.
이게 두뇌 회전도 되고 재밌어요. 처음엔 제가 해봤는데 어머님이 좋아하실 것 같아서요.
아, 난 또 무슨 보이스피싱이라도 한 줄 알았지. 근데 이거 색깔은 예쁘네.
와, 이거 씹고묘하게 속이 뻥 뚫린다. 나 이제 겜자랄 되는 거냐?
이제 어머님이 저보다 레벨 높아지실 듯해요.
이번 판 깨고 시아버지 것도 깔아서 박살을 내주자 크크.
어머님 그건 진짜 중독이에요. 크크.
며느리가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댓글 좋아요 눌러주세요. 키우 여행 간다길래 설렜어요. 남들은 발리, 방콕, 하와이 아니면 제주도라도 간다던데 며느리가 목적지 얘기에 바로 죽은 척했습니다. 며칠 전 며느리가 저한테 와서
어머니 생신도 다가오고 해서 저희가 효도 여행 보내드릴게요.
하더라고요. 제가 눈물이 핑 돌았죠. 드디어 우리도 동남아 한번 가보는구나. 짐도 쌌어요. 화장품, 선글라스, 바캉스 원피스까지. 근데 며느리가 데려간 건 강원도 삼나무 숲길 절에 온 거예요. 공항이 아니네. 여기 어디냐 했더니 며느리가
템플스테이요. 마음 다스리는 힐링 코스예요.
진짜 순간 눈앞이 하얘지더라고요. 그리고 결정타.
어머니 핸드폰은 여기 보관함에 맡기세요.
이 말 듣고 전 그 자리에서 쿵 쓰러졌습니다. 조용하고 단아하게 부처님 앞에서 죽은 척 며느리가
어머님 정신 차리세요. 어머니 죄송해요. 우리 바다로 갈까요?
그제야 눈 떴죠. 내가 말했어요. 마음은 너나 다스려라. 난 바다로 간다. 그렇게 다음날 속초 호텔에서 게장 먹고 회 먹고 핸드폰 5시간 했습니다. 아, 이제 사는 것 같더라. 이제 여행 보내줄 땐 먼저 목적지부터 말하고 허락 맡아요. 왜냐고요? 죽은 척은 예고 없이 오거든요. 시어머니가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댓글 좋아요 눌러주세요. 키우. 며느리가 저를 감금하려고 합니다. 이유가 더 충격적이에요. 며느리가 제 운동화를 모두 없애버렸어요. 운동하러 나가려고 보니 없어졌더라고요.
어머님 뭐 찾으세요?
내 운동화 못 봤니? 전부 없던데.
아, 제가 빨래방에 보냈어요.
빨래방.
무인 세탁소예요.
내 신발을 내 마음대로 왜 보내?
어머님 죄송해요. 그런데 그게 무좀균이 좀 심하게 번진 것 같아서요. 제가 인터넷 찾아봤는데 신발도 소독해야 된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샀어요. 어머님 전용 크록스. 환기도 잘 되고 세척도 편하고요. 무좀 예방에 최고라던데요.
아니, 시아버지 때문에 옮긴 거다. 하하. 근데 발은 시원하네 이거.
그래서 우리 시아버지 거도 커플로 샀죠. 효도 슬리퍼예요.
근데 다음부턴 돌리기 전에 말은 좀 해라. 깜짝 놀랐잖니. 감금당한 줄 알고.
네. 다음부턴 무좀부터 감금시키고 말씀드릴게요. 크크.
며느리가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댓글, 좋아요 눌러주세요. 미음. 똑같은 브랜드, 같은 크림, 같은 시기 구매. 근데 왜 며느리는 빛이 나고 나는 왜 감자처럼 눌었죠? 며느리가 먼저 샀길래 몰래 똑같은 화장품을 샀어요. 그런데 2주가 지나도 나는 변화 1도 없고 며느리는 광채, 탄력, 입꼬리까지 올라갔어요. 심지어 길에서 어떤 분이
따님 피부 진짜 좋으시네요.
라고 하던데 그래서 며느리 방에 가서 스킨케어 루틴을 엿봤죠. 똑같이 하긴 하는데 바르기 전에 뭘 하더라고요. 이게 뭐니 했더니
피부결 정리용 저자극 필링 토너예요.
라고. 아니, 그게 있었음 말을 하지. 난 지금까지 솥뚜껑 위에 크림 바른 거였어. 그날 밤 바로 검색했습니다. 화장품 흡수 잘 안됨, 피부가 유리창처럼 반사 안됨, 며느리처럼 되려면 뭘 바르는가. 결국 같은 브랜드의 각질 정리 패드, 촉촉 토너, 수분 부스터 세트 질렀어요. 크크크. 지금은요, 루틴 완벽 복사 붙여넣기. 심지어 며느리가
어머님, 피부 완전 좋아지셨어요. 뭐 바르셨어요?
그래서 말했죠. 너랑 같은 거.
그리고 속으로 외쳤죠. 이 전쟁 내가 이겼다. 아하하, 화장품은요, 무기가 아닙니다. 전쟁 전에 장전부터 제대로 하세요. 시어머님 센스가 엄청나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응, 어머님이 그러셨어요. 요즘 몸이 너무 안 좋아서 다이어트 겸 건강식만 드신다고요. 정말 전 그 말을 진심으로 믿었습니다. 그래서 주말에 작전을 실행하기로 했죠. 결전의 그날 토요일. 제가 친정에서 받아온 삼겹살을 굽고 있었거든요. 저랑 남편만 먹으려 했어요. 근데 고기 굽자마자 슬리퍼 소리도 안 나게 방에서 나와서 냄새 맡으며 저를 딱 보시더니 바로 죽은 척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죄송해서 어머님 조금만 드셔보실래요? 했더니 입을 아 벌리시더라고요. 크크크. 입에 넣는 순간 벌떡 일어나시더니 따봉하십니다. 두 점 먹고 세 점 먹고 결국 밥까지 말아 드셨어요. 라면 국물에요. 먹으면서 계속 이러시는 거예요.
오예, 며느리는 오늘 치팅 데이인 줄 어떻게 알았대? 내 몸이 알아서 균형을 맞춰줄 거야.
아니, 제가 일부러 유혹한 것도 아니고 이젠 건강식 한다는 말만 들어도 웃음이 나와요. 크크크.
근데 며느라 창문은 열었어?
정신없이 먹다 보니까 깜빡했어요.
며칠 가겠다. 며느리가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